안녕하세요. 어미모 혜영입니다. 오늘은 일곱 살 프로 편식러와 또 네 살 에너자이저에게 꼭 필요한 영양제를 리뷰해 볼게요. 바로 앙팡 다이노 하이키즈업인데요. 어, 영양제는 매일 먹어야 하는 만큼 맛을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요. 일단 둘째 입맛에는 합격인 것 같네요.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원료겠죠? 하이키즈업의 주 원료는 열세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었는데요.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게요. 첫 번째로 비타민 D와 망간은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이 돼요. 그리고 비타민 비 원, 비 투, 철, 판토텐산은 에너지 활력을 증가하는 역할을 하고요. 세 번째 비타민 C, 비타민 E, 엽산, 망간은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대요. 마지막 비타민 A는 잘 아는 것처럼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원료예요. 샤인머스켓 맛이라 호불호 없이 아이들이 잘 먹을 것 같아요. 다행히 저희 첫째 입맛에도 잘 맞는 것 같아요. 앙팡 다이노 하이키즈업은 아주 꼼꼼하게 체크한 열두 가지 부원료들이 있는데요. 특히 초유는 우유보다 다섯 배나 높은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대요. 두 살부터 열세 살까지 하루 두 알씩 챙겨주세요. 또 감미료나 착색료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일 수 있어요. 앙팡은 어린이 건강연구센터가 연구 개발하고 믿을 만한 전문 업체가 생산하고 있어요. 삼 년 연속 수상한 앙팡답게 안전을 관리하는 면에서, 그리고 제조 공정을 관리하는 면, 또 완제품 품질 관리까지 아주 꼼꼼하더라고요.
작아서 먹기 편하더라고요. 동그라미라서 목에 걸리지 않게 조심해야 하고, 이건 영양제라서 두 개씩만 먹어야 합니다.
또 다이노 하이키즈업은 통 사이즈도 한 손에 들어올 정도로 딱 좋아서 여행 갈 때에도 부피를 차지하지 않고 가져가기 편할 것 같아요. 한 통에 육십 정이라 한 달간 먹일 수 있고요. 새 상품은 이렇게 밀봉되어 있어서 저는 한 육 개월 정도 한 번에 미리 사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.
하이키즈업을 먹어봤는데요. 이 영상 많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